사장님한테 바로 가서 그거를 물어볼 수가 있죠?
응.
잘한다고 생각하는 지식이거든요.
아, 본인은 모르.
잘못했다는 건 아예 몰라요. 내 돈을 왜 감히.
어.
이래. 그리고 이거 설명해줘도 잘 이해가 안 돼요. 이 돈은 나중에 국민연금에서 어떻게 나중에 돌려받는 돈이다 이런 말해도 안 믿어.
그쵸, 그쵸.
어, 북에서 넘어온 탈북민이기 때문에 나를 우습게 생각하고 얕잡아
어.
아, 그거 있죠. 무조건 있죠.
보고 내 돈을 노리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아, 이런 마음.
맞아,
있어요.
생각이
맞아, 맞아.
어.
무의식 중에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럴 것 같아.
내가 잘 모르니까 내 거 남들보다 더 뗐을 거야.
네. 음,
어,
<laughs> 이런
음, 음.
등쳐먹으려고.
어허.
한 생각도 사실 북한에서도 근데 그 로임이 나오잖아요. 한 달치 로임이 나오게 되면 그 로임 안에 문화비, 식비 해가지고 여기서처럼 떼는 부분이 있어요.
네네네.
세금처럼.
예, 근데 거기도 북한은 그 로임 나올 때 증서가 있는데 거기에 구체적으로 문화비 명목으로 얼마, 어디에 몇 원 이렇게 다 국정 가격으로 떼서 나와요.
음.
어.
근데 그 가, 그 돈은 국정 가격이기 때문에 얼마 안 되는 금액이거든요.
음, 음, 음.
근데 한국의 경우는 저도 회사 생활을 해보진 않았지만 이게 그 세금이라고 해서 사대보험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렇죠. 많아요.
어,
많아요.
예,
많지, 많죠.
많아요.
많아요.
한 명이
예.
그래가지고 진짜 이게 약간 내 돈을 누가 훔쳐간 것 같은 느낌이 확
많아.
음.
들긴 예, 하는 것 같아요.
음, 들죠.
예.
아니, 그러면은 북한도 세금 개념이 좀 있나요?
북한은 세금 개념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세금 대신에 세금이란 말이 아예 자체를 없는데 대신 뭐 학비 이런 것도 없는데 대신 다른 데서 많이 뜯어가죠.
네.
음.
아,
그보다 더 뜯어가는 거죠.
그렇죠.
예.
충성의 자금이 있죠.
어, 충성 자금 있고 뭐, 뭐, 뭐 똑같아요. 뭐 당원 이러면 당비 내야 되고요.
당비 내야 되고.
꼬박꼬박 당비 내야 되고요.
그렇지.
당비의 이십 퍼센트, 월급의 이십 퍼센트 내야 되고 맨날 그 뭐 내라는 게 너무 많아서 세금이 없다고 볼 수가 없는 게 그 돈 다 뺏어가요, 그냥.
아,
근데
음.
결국은.
아마도 근데 이렇게 북한에서는 이렇게 많이 가져갔는데
음,
네.
남한에 오면 안 그러겠지 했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요놈들이
그렇지.
어, 요놈.
똑같네.
그렇죠.
<laughs>
그 남한에 오면 자유가 있다라고 하니까 내는 것조차도 내 선택에 의해서 내가 내기 싫으면 안 낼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의무라고 하니까 사실 우리가
어. 자유. 음, 음. 그치.
아,
의무라는 말은 북한에서 가장 많이 듣고 가장
음.
그래.
싫어했던 말이거든요.
음, 음.
의무제, 뭐, 모든 게 다 의무로 해야 되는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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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 와서 사대보험 돈 내는 게 의무라고 하니까
음.
어, 안 믿는 거죠.
얼마나 지금 이게
좀 어이가 없는 거야.
그리고 청소 고민, 청소 하다 보면은 사람들, 북한 사람들도 반에 있고 한국 사람도 반에 있잖아요.
어, 화가 나 지금 표정 봐요. 얼마나 지금. <laughs>
그럼 막 하다 보면 서로 월급 물어보고 일당 물어볼 거잖아.
네.
너는 얼마야? 어, 나는 십이만이야, 난 십오만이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이런데 난 왜 십만 이리 와서 막 했다 해보는데 막 똑같이 이런데 왜 이래?
맞아, 맞아, 맞아. 에.
야, 너는 이제 금방 초보잖아.
아, 그러니까요.
경력, 경력.
배워야 되잖아.
어, 어.
이 앞으로 뭐 쓸지도 모르잖아.
음.
배워야, 배워야지 너도 원래 이만큼에 똑같이 이러면 난 두 마리래. 이러고 계속 우기다 되니까 이게 잘 몰라서 그러는 건데.
음. 음.
아, 근데 직장 생활 하다 보면 진짜 말 못할 고민들, 어려움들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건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탈북민 분들은.
일단 사장님 찾아가는 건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진짜 영상을 통해서 보셨지만 사장님 직접 찾아가신 거 아닙니다.
네.
예.
네, 그러면 안 될 것 같고, 사실 뭐 조직마다 회사마다 그곳의 룰과 규칙 같은 거 있잖아요.
있죠.
근데 이게 뭔지를 먼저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 제일 직속 상관 있잖아요.
음. 네. 아.
직속 상관한테 찾아가서 먼저 상황을 설명하고 그리고 도움을 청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왜냐하면 저 아까 그 뒤 팀장님 표정 엄청 안 좋게,
팀장님, 공짜하시는 거 보셨죠?
어,
예.
예.
월권행위잖아.
나한테 얘기하지 마 이러면서 들어가시잖아요.
음.
이러면 진짜 직속 상관하고도 사이가 안 좋아질 수 있어서
음.
그렇죠, 그렇죠.
꼭 요건 좀 요렇게 해결을 하시고, 그 자유라고 해가지고 그냥 회사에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조직 안에서의 룰을, 문화를 좀 잘 지켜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니, 그런데 그래도 내 바로 윗선, 팀장님이나 뭐 과장님, 부장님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을 수
음.
막 모르는 척해.
있잖아요. 예.
아, 아, 그렇죠.
네.
이런, 그죠, 그죠.
진짜 부당한 거. 예.
모르는 척해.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어, 이럴 때는 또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음.
남북하나재단의 취업센터도 있고 또 하나센터도 있거든요.
네네네.
이곳에 상담사분들이 계세요. 전문 상담사분들이. 그래서 애로사항을 전화를 뭐 통해서 얘기할 수도 있고 직접 찾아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얘기를 하면은 아마 절차에 맞게 잘, 어, 안내를 해주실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예.
아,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 직장 생활 하시면서 겪게 되는 어려움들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이야기 한번 나눠봤거든요. 아, 저희 방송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근데 대한민국 저도 살면서 느끼는 건데 정말 치열하지 않습니까? 예, 정말 정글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아마 북에서 이렇게 오신 분들 더 힘드실 거예요. 더 어려우실 거고. 예, 힘내십시오. 예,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근데 이제 크고 작은 오해로 이렇게 뭐 하나 센터나 뭐 취업 센터를 통해서 도움을 좀 받을 수도 있는데 직장 생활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또 좀 잘 알아두면 좋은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아, 요새는 그 미래행복통장이라고 있어요.
음. 네네네네.
모르죠? 어, 그거는,
통장이요?
네.
예, 그 자기가 저축을 하면은, 예, 뭐 오십만 원 저축하면은 국가에서 오십만 원을 넣어주는 게
네. 네.
오, 그래요?
있습니다. 아, 그 두 배로,
뭐에 이자가, 이자가
아니,
예, 두 배를 불러,
오십 배?
예.
불러주는 게 있는데 그게 또 회사에서 열심히 일 년 이상 일하고 뭐 규칙이 좀, 규칙이 좀 있긴 한데 하면은 돈 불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걸 무시하지 않으시고 꼭 챙겨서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네.
아니, 이거 좀 얘기 좀 해줘요. 예.
근데 이게 그러니까 내가 <laughs> 저기
뭔데? 나, 나도 얘기해.
백만 원은 백을 줘요?
아, 네, 그런 제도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아마 그게 그 한도가 있을 거예요. 어느 정도 한도
아, 한도가 있고 한데,
갔다 올 만한데?
안에서 그 가지고 있는 재산 안에서. 근데 허안나 씨는 이미 돈이 많아서 안 됩니다. 탈락.
네.
네,
<laughs>
그냥 연예인은
그, 그, 그,
아니야, 돈 냄새 나.
많이 버는 줄 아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네, 그, 네, 그 생각보다 더 적어야 돼요. 예, 예.
아, 음.
그래서 그런 정도의 그, 그 아직 좀 이 한국에서 기반이 없잖아요.
취약계층.
아무것도 없으니까 나라에서 이런저런 도움을 주는 거죠.
음.
그래서 그 내가 번 수익에 내가 적금한 돈과 같은 돈을 이렇게 나라에서 적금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만기가 되면 내가 입금한 돈보다 두 배가 되어
어. 아,
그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벌써 이게 얼마나 일할 의욕이 확 생기겠어요.
그렇구나.
그래.
그러니까 열심히 정착을 잘 해라라는 의도로 이런저런 그런 그 도움과 혜택들을 주고 있는 거죠.
아, 좋은 제도네.
아무래도 기반을 잡기 위해서 약간 보증금 정도 마련할 땐 되게 좋겠다.
음, 너무 좋죠.
그쵸?
네, 그렇죠.
어.
예.
예.
미래행복통장
음?
음.
요거 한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지금 직장생활 많이 힘드십니까? 그래도 조금만 참고 기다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음.
지금 그곳에서 좋은 경력 쌓으시고요. 더 좋은 곳으로 올라가시는 발판으로 삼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